바베큐에 대해 몰랐던 신기한 9가지 사실. 1. 어원은 원주민 언어에서 시작됐다. 바베큐라는 말은 카리브해 원주민 타이노족의 바바코아에서 유래했습니다. 2. 미국 남부에서 발전됐다. 우리가 아는 바베큐 문화는 미국 남부에서 노예와 이민자들의 음식 문화가 뒤섞이며 발전했습니다. 3. 나라별 바베큐 스타일 차이는? 한국은 삼겹살, 일본은 야키니쿠, 아르헨티나는 아사도, 미국은 훈연 바베큐 등 나라마다 전통 방식이 다릅니다. 4. 바베큐는 과학이다. 고기의 단백질이 60도 이상에서 변성되고 150도 부근에서는 마이야르 반응이 일어나 풍미가 생깁니다. 5. 나무 종류가 맛을 좌우한다. 오크, 히코리, 체리우드 등 어떤 나무를 태우느냐에 따라 고기의 향과 맛이 완전히 달라집니다. 6. 세계 최대 바베큐 축제가 있다. 미국 멤피스와 텍사스 등에서는 수십만 명이 모이는 바베큐 월드 챔피언십이 열립니다. 7. 바베큐 소스의 기원은? 바베큐 소스는 17세기 유럽 이민자들이 식초와 향신료를 섞어 만든 데서 시작됐습니다. 8. 바베큐는 고기만이 아니다. 바베큐는 옥수수, 감자, 채소, 심지어 과일까지 다양한 식재료를 굽는 조리법으로 확장됩니다. 9. 건강과의 양날의 검이다. 훈연 바베큐는 풍미가 뛰어나지만 지나치게 태우면 발암물질이 생기므로 주의가 필요합니다. 바베큐는 단순한 고기 요리가 아니라 인류 공통의 식문화네요. 매일 유익하고 재미있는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